유방암, 가족력보다 히스토리보다 더 무서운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BRCA1이나 BRCA2 유전자보다 훨씬 더 중요한 유방암의 숨은 진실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명확하게 파악을 하신다면 맥을 제대로 짚고 가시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 광맥을 좀 짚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이때 그 가족사를, 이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이제 유방암의 가족들을 좀 <laughs> 소개를 해볼게요. 우리 가족 중에는 유방암이 많아요. 어머니와 할머니가 모두 유방암으로 돌아가셨고요. 야, 할머니도 그런데 어머니도 그러셨어요. 45살인 우리 언니도 최근에 유방암으로 진단을 받았어요. 이쯤 되면 <laughs> 굉장히 좀 두려울 만하겠죠. 이렇게 가족 중에 유방암이 많으니 이제 9살인 제 딸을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제 곧 월경을 시작할 텐데 유방암에 걸릴까 봐 무서워요. 암에는 가족력이 중요하다고 하는 연구들을 많이 보아왔고 우리 딸이 유방암을 피할 방법이 없을까 봐 걱정입니다. 제가 생각해본 방법 중에 하나는 유방절제 수술이에요. 우리 딸의 가슴을 없애버리는 거죠. 오죽하면 엄마가 가족력을 가지고 있는 할머니도 엄마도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언니도, 그래서 오죽하면 자기 딸 9살짜리 딸을 걱정하는 엄마가 머리를 짜내고 짜내고 생각해낸 게 뭐냐면 <laughs> 유방을 절제하는 수술이에요. 자, 우리 딸의 가슴을 없애버리는 거죠. 이 부분만 보면 끔찍해져. <laughs> 자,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콜린 캠벨 교수님에게 편지를 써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안젤리나 졸리도 이러한 가족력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베티는 지극히 어려운 입장에 처해 있었어요. 딸이 죽음의 함정에 빠지도록 내버려둘 수도 없고 그렇다고 유방 없이 자라게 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이런 문제는 좀 극단적이긴 해도 전 세계의 수많은 여성들의 문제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여성 한 명도 자기 딸이 유방암에 걸리지 않게 양쪽 유방을 미리 절제해야 하느냐고 물어왔습니다. 이미 한쪽 유방을 절제한 어떤 여자는 예방 차원에서 나머지 유방도 절제해야 할지 상당히 고민 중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많은 여성들 사이에서 유방암보다 큰 공포와 두려움을 일으키는 질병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이 고민은 여러분들도 고민을 하다가 절제를 하고 또는 항암을 하고 또는 방사선을 하고 아예 근본적인 치유를 위해서 radical remission 상태로 그렇게 경험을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자, 이 숙제를 우리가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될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유방암의 발병 위험률, 유병률이 높아지는 이유는 뭔가 이제 근본적으로 좀 살펴보자면, 유방암의 위험 요소와 영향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이 유방암의 발병이 많이 되는가를 보면, 초경이, 옛날에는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초경을 한 여성들도 있었고, 초등학교 4학년, 5학년에 초경을 하는 아이들도 많은데, 요새는 이미 7살, 8살, 초등학교 1학년부터 이 초경이 있는 상태가 많은데, 유방암의 발병률, 유병률이 높은 경우는 초경을 빨리 하면 할수록 유방암의 위험률이 높아지고요. 폐경이 늦는 여성들이 유방암의 위험이 높아지고, 혈액 내에 여성 호르몬 수치가 높을 때 유방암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유방암에 걸렸을 때 수술을 하기도 하고 항암을 하기도 하고 호르몬 억제 이 방법을 택하기도 하는데, 오늘 여러분들은 맥을 제대로 잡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혈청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때 유방암 발병 위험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경우에 초경 연령이 낮고 폐경 나이가 늦는지 한번 보자면, 특별히 음식으로 볼 때는 동물성 식품이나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 같은 정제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는 경우에 초경의 연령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폐경 나이가 늦어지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동물성 식품과 정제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니까 당연히 에스트로겐이나 프로락틴이나 프로게스틴과 같은 여성 호르몬 수치가 높아지겠죠. 그래서 유방암 발병률이 높아지겠고, 따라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도 상당히 높아져서 유방암과 상관성이 상당히 높은 이런 사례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여성 호르몬 수치가 높으면 유방암 발병률이 높아진다. 특별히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에는 에스트로겐이나 프로게스틴, 프로락틴과 같은 여성 호르몬 수치를 높이는 그런 다분한 호르몬 경향 높이는 성분들이 들어있는데, 이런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틴을 포함해서 과다한 양의 여성 호르몬에 노출이 되면 될수록 유방암 발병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례가 있을 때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틴이나 프로락틴의 수치가 높아지는가를 봤더니, 주로 동물성 음식을 주로 먹고 식물성 음식을 덜 먹는 여자는 사춘기에 일찍 도달하고 초경 연령이 빨라지고 폐경은 늦어지고 따라서 생산 연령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여성 호르몬 수치가 높아요. 특별히 치즈, 베이컨, 햄 등등, 우유, 계란, 라떼는 말이야 하면서 <laughs> 라떼를 즐겨 드시는 분들, 이럴 때 이제 여성 호르몬의 수치가 높아지는데요.
자, 이 The China Study라고 하는 질병역학의 그랑프리라고 불리우는 이 책에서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통계를 좀 내보세요. 어떤 경우에 에스트로겐 수치가 올라가고 프로락틴이나 프로게스틴의 수치가 올라가는가 좀 연구를 해봤더니 이거는 대단히 연구예요. 수많은 오랜 시간 동안 연구했던 그 내용들을 이제 통계를 내놓은 건데, The China Study, 중국 연구에 따르면 평생 동안 에스트로겐 노출은 특별히 중국 농촌 지역의 여자들이 서구식 식사를 많이 먹는 여자들에 비해서 적어도 2.5배에서 3배 정도가 농촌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유방암 발병률이 낮아요. 왜 유병률이 낮을까? 에스트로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더니 권위 있는 유방암의 연구자들은 이 에스트로겐의 수치는 유방암 위험의 결정적 인자라고 하는 압도적인 근거가 많이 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유방암의 가장 큰 위험이라고 생각되어지는 이 에스트로겐, 이 에스트로겐은 특별히 암의 생성 과정에 아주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고 또 유방암의 위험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다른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나 프로락틴이나 프로게스틴 같은 여성 호르몬의 존재를 암시해 주기도 합니다. 또 에스트로겐과 관련된 이 호르몬 수치가 높으면 특별히 지방과 동물성 단백질 함유량이 높고 식이섬유소가 낮은 서구식 음식을 주로 드시는 분들이 대개 이제 에스트로겐 호르몬 수치가 올라갑니다. 프로락틴이나 프로겐 수치도 더불어서. 자, 그런데 중국 농촌 지역의 여자와 서구 여자의 에스트로겐 수치의 차이가 아까 보니까 2.5배에서 3배 정도의 차이가 있다. 그래서 중국의 농촌 여성들에겐 유방암 발병률이, 난소암 발병률이, 갑상선암 같은 호르몬성 발병률이 낮다. 남성들에게서는 전립선암 같은 호르몬성 발병률이 낮다는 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시사하는가를 우리가 의문점을 좀 가져봐야 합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이 17%가 감소했을 때 중국 연구에서 발견한 혈중 에스트로겐 수치가 26에서 63% 감소와 8, 9년 정도에 줄어든 생식 가능 기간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 이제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결론은 뭐였냐면 식습관이 에스트로겐 노출에 굉장히 중요한 매개인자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에스트로겐 수치를 낮출 수 있는 음식을 먹으면 유방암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암시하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중요한 연구예요. 그래서 역학 연구하시는 분들 예방의학이나 치료의학이나 막론하고 한의학에 있어서도 모든 의학에 있어서 이건 굉장히 중요한 연구입니다. 그런데 자, 조금 전에 우리가 안젤리나 졸리처럼 많은 사람들이 암의 병력이 있으면 히스토리가 있다면 이 병은 집안 내력이에요. 엄마도 유방암이었고, 예, 그리고 할머니도 유방암이었고, 그러니 9살짜리 딸을 유방을 절제 수술을 해야 되나요? 라고 고민했던 베티의 고민이 어쩌면 여러분 모두의 고민인지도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이 병은 집안 내력이에요 라고 말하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합니다. 그러나 연구 결과 모든 유방암 사례 중에서 유전적인 원인이 자식들에게 대로 물려지는 경우는 거의 3% 미만이에요. 자, 이 What the Health 다큐를 제가 요거 끝나고 내용을 이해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큐를 보시면 많은 암 전문가들이 낸 통계를 보면 유전적인 요인에 의한 유방암의 히스토리로 인해서 유방암에 걸릴 확률은 5% 이내예요. 여기는 3% 미만이라고 얘기했지만 그러면 500명 중에 한두 명이에요. 그것 때문에, 그런 확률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유방을 절제한다? 절제하고 나서 이제 안전한가를 좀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유방암은 가족력이나 유전자로 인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여전히 유전적인 숙명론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안젤리나 졸리와 같은 비극이 일어난 거예요. 예, 가족력이 있다고 해서 유방을 다, 그 아름다운 유방을 다 절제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당신이 유방암의 가족력을 갖고 있다면 이 질병에 걸릴 위험이 높다는 것은 맞는 얘기긴 해요. 예, 그러나 자, 이 유전자, 가족력을 가지고 있는 BRCA1이나 BRCA2 유전자에 의해서 과연 유방암 발병률이 얼마나 되는가를 자, 지금부터 낱낱이 좀 보겠습니다. 자, 유방암에 영향을 미치는 유전자들 중에서 특별히 1994년에 발견된 BRCA1과 BRCA2 유전자는 이제 유방암 환자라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유방암에 발병됐을 때 BRCA1 쪽으로 유전자가 많이 활성화가 돼 있거나 또는 BRCA2 유전자가 활성화가 돼 있어서 삼중음성이나 HER2나 또는 호르몬성 유방암에 노출되었다는 얘기들을 종종 하시는 걸 들으셨을 텐데, 첫째, 이 BRCA1이나 BRCA2 유전자가 얼마나 여러분의 유방암과 상관관계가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첫째, 이 BRCA1이나 BRCA2 유전자들은 돌연변이가 일어날 때 유방암과 난소암을 유발할 위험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 낱낱이 보죠. 또 돌연변이 유전자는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집니다. 그러나 이 BRCA1이나 BRCA2 유전자의 돌연변이 형태를 갖고 있는 사람은 단 0.2%. 자, 0.2%는 500명 중에 몇 명이에요? 한 명에 불과해요. 500명 중에 한 명에 불과한데 가족력에 있어서 BRCA1이나 BRCA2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500명 중에 한 명의 확률로 여러분들이 유방을 절제해야 하는가? 자, 오늘 좀 <laughs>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따라서 이 BRCA1이나 BRCA2 돌연변이 유전자로 인해서 암이 발생한 경우는 500명 중에 한 명꼴로 희박하다는 겁니다.
둘째, 이런 BRCA1이나 BRCA2 유전자들이 유방암에 관여하는 유일한 유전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500명 중에 1명의 확률로 주사위를 던져서 내가 유방암이 될 수도 있다는 염려 때문에 여러분의 아름다운 유방을 절제한다는 거예요. 셋째, 유방암 유전자가 있다고 해서 BRCA1이나 BRCA2 유전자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유방암에 걸리는 것은 아니다. 500명 중에 1명에 불과하다. 그리고 그런 유전자가 있을지라고 해도 유전자가 있다고 해서 다 암에 걸리는 게 아니에요. 자, 유전자의 발현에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 BRCA1이나 BRCA2의 가족력을 가지고 있는 원인이 뭐냐면 뭐예요? 여기 봤더니 환경 호르몬에 노출되는 환경과 여러분의 식습관이 BRCA1이나 BRCA2 유전자보다 유방암에 걸릴 확률을 더 높이는 아주 중요한 매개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돌연변이 유전자 BRCA1이나 BRCA2 유전자로 인해서 암이 발생할 경우는 500명 중에 1명꼴로 매우 희박하다는 것입니다. 이 이제 콜린 캠벨 교수의 책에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우리는 의학에 있어서 이 근거 기반, evidence based, 우리 지금 여기 지금 박사학위를 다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논문을 쓰실 때 반드시 근거 기반에 의해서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은 것은 사이비 과학으로 인정을 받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한 22개의 역학조사 끝에 발표되어 있는 22개의 논문을 한번 우리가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자, BRCA1 유전자와 BRCA2 유전자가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가? BRCA1 유전자를 가진 여성이 70세에 이르렀을 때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65%. 만만치 않아요? 그죠? 그리고 난소암은 39%예요. BRCA2 유전자를 가진 여성이 70세에 이르렀을 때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45%이고 난소암은 11%예요. 그러면 BRCA1 유전자보다 BRCA2 유전자가 더 위험할까요? 1 유전자가 더 위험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보니까 70세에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65%, BRCA1은, BRCA2는 45%, 난소암은 39%, BRCA1은, 또 BRCA2는 11%. 어떤 게 더 위험하세요? BRCA1. 예, 그런데 so what입니다. 자, 왜? 이런 유전자를 가진 여성은 분명 유방암에 대한 위험성은 높아요. 그러나 식습관에 주의를 기울이면 BRCA1이나 BRCA2 유전자를 가진 여성 중에 절반은 유방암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맥을 잡으셔야 돼요. 자, 점점 이제 22개의 논문들을 이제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방암 환자들이 너무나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 선별검사하고 비영양학적 예방을 안 하면 나는 유방암에서 회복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잘못된 오해를 이제 이번 시간에 벗으셔야 돼요.
이렇게 안젤리나 졸리처럼 가족력이 있거나 베티처럼 할머니, 어머니 다 유방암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을 때 가족력이 있거나 BRCA 유전자의 양성 반응이 나온 여성들은 대개 유방암 선별 검사를 받으라는 권유를 자주 받습니다. 하지만 유전자 검사가 암을 예방하는 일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건 단지 진단만 할 뿐이에요. BRCA1이나 BRCA2가 있는지. 자, 선별검사는 뭐냐면 단순히 질병이 관찰 가능한 상태로 진행되고 있는지 팔로우 하듯이 검사할 뿐이에요. 선별검사도 또 비영양학적인 방법인 타목시펜이나 항암치료나 또는 유방절제 수술 역시 가족력이 있거나 BRCA 유전자가 있어서 유방암의 고위험군인지 그것을 파악을 한 다음에 타목시펜이나 유방절제 수술을 하는 이 비영양학적인 방법. 자, 이것들은 다 뭐냐면 타목시펜은 유방암 예방을 위해서 많이 복용하는 약품의 하나이지만 장기적인 장점은 명백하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제 논문들을 좀 보시면 유방암 환자들이 타목시펜이나 뭐 입랜스 등등의 여러 가지 이제 항암제 처방을 받아서 드시고 있는데, 미국의 한 중요한 연구는 유방암 위험성이 높은 여성에게 4년 동안 타목시펜을 투여해봤더니 유방암 발병률이 40% 감소됐다고 보고를 했습니다. 에스트로겐 수치가, 그런데 이 연구는 ER 플러스 에스트로겐 수치가 매우 높은 여성에게만 제한적이었어요. 예, 그런데 또 다른 연구는 타목시펜이 어떤 보장도 하지 않는다는 결과들이 이제 논문에 있습니다. 자, 유럽에서 시행된 연구에 의하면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타목시펜의 장점을 찾아내는데 실패해서 의문을 제기해서 연구를 해봤더니 타목시펜이 유방암의 위험은 감소됐는지 모르나 오히려 뇌졸중이나 자궁암, 그리고 백내장, 심부정맥 혈전증, 그리고 폐색전에 대한 위험을 높인다는 우려가 제기돼 있어요. 따라서 이것 때문에 미국 식약청은 일정 기준에 맞는 여성에게만 타목시펜을 사용하도록 승인을 했어요. 그런데 타목시펜은 에스트로겐을 저항하는 항에스트로겐 약품으로 간주되는데 이 에스트로겐 수용체 억제제로 유방암 세포 증가를 억제하면 반대로 유방암은 계속적으로 억제되는 것 같은데 반대로 자궁 내막암이 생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상하죠? 병의 형태와 위치만 바꿔줘요. 계속 항암제를 사용할 때 왜 에스트로겐이 증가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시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왜 여성 호르몬 억제제로 여러분들이 유방암을 치료하려고 하고 왜 에스트로겐이 증가할까? 이것 때문에 계속 유방암이 생성이 되고 재발이 되고 전이 된다면 왜 에스트로겐이 증가하는지 이유를 좀 물어봐야 되지 않으세요? 근데 아무도 이걸 생각을 안 해요. 그냥 무조건 시키는 대로 여성 호르몬 억제제를 먹으면 유방암에 안전하다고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근본적인 원인을 봤더니 뭐냐면 왜 에스트로겐이 증가할까? 그래서 왜 유방암에 노출이 될까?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을 적게 함유한 음식과 가공하지 않은 식물성 식품을 먹는 식생활은 에스트로겐 수치를 낮춘다는 충분한 이 논문의 과학적인 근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인 원인은 여러분들이 방치한 채 계속 화학적인 것으로 암이 계속 재발되도록 전이되도록 에스트로겐 수치를 높이는 음식을 계속 즐겨 드신다는 거예요. 음식을 바꾸는 중요한 근본적인 원인 치료 해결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없을지도 모르고 부작용이 어마어마한 약품을 개발하고 홍보하는데 엄청난 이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컬어 암 산업이라고 하죠. 자, 식이요법이 여성 호르몬 수치를 조절한다는 사실은 오래전부터 의학계에서 많이 알려져 와 있었지만 최근에 한 연구 결과, 인상적인 연구 결과를 좀 소개하자면 사춘기에 접어든 8세에서 10세의 소녀에게 7년 동안 동물성 지방과 동물성 섭취를 어느 정도 제한을 해줬더니 여성 호르몬이 20%에서 30% 감소하고 프로게스테론은 50% 정도가 감소해서 가장 예민하고 민감한 사춘기 때 이걸 잡아줬더니 유방암의 유병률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겁니다. 자, 이런 결과는 식이요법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유방암의 첫 씨앗이 뿌려지는 어린 소녀 시기에 나왔기 때문에 더욱 특별합니다. 여러분들은 성인이 돼서 갑자기 유방암에 노출됐는 줄 알지만 사실은 떡볶이하고 순대를 즐겨 먹던 어린 학창 시절에서부터 이 씨앗이 내려졌다는 겁니다. 소녀들은 하루에 지방이 28%, 콜레스테롤이 150mg을 넘지 않는 식물성 저지방 채식을 먹였더니 유방암 발병률이 씨앗이 아예 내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 유방암의 위험이 높은 여자들의 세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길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예후가 어떤지. 첫째, 기다리면서 지켜본다. 팔로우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남은 평생 타목시펜으로 호르몬을 억제한다. 세 번째, 유방절제 수술을 받으면 유방암이 없어지는 줄 알고 유방절제 수술하고 얼마 안 있어서 항암 1차, 30차, 60차, 방사선 1차, 10차, 20차, 30차 평생. 네 번째, 정기적인 검사와 함께 동물성 식품과 정제탄수화물을 제한한 음식을 먹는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길을 선택하셨어요? 어떤 분들은 이 길을 하시는 분이 있고, 타목시펜 이후에 입랜스나 뭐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유방절제 수술을 대개 생각할 겨를도 없이 유방암 진단받고 뭐 다음 달에 유방절제 수술하고 그 다음에 타목시펜을 계속 복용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가 하면, 아이러니하게도 의료인들은 대개 수술항암을 안 하고 저지방 채식으로 예방의학에 눈을 뜬 분 뜨지 않아도 요새는 이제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중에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선택을 하셨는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도 계속적으로 호르몬 억제 요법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일으키는지. 자, 호르몬 대체요법이 유방암의 위험을 높이는가에 대해서 이제 question이 있습니다. 자, 유방암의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 폐경기의 정서적이고 신체적인 갱년기 증세를 견뎌야 될 것인가? 호르몬 억제 주사를 계속 맞게 되면 호르몬성 암에 노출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알고들 계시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폐경기에 여성이 선택하는 치료법에 보니까 식이요법이 가장 많아요. 운동하고 36.5%, 호르몬 치료가 19.7%, 건강기능식품이 11.4%, 비호르몬 치료가 10.5%, 기타 등등. 아예 아무것도 안 하는 분들이 19%. 자, 아니면 유방암의 위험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더라도 이러한 불편한 증상을 덜기 위해서 호르몬 대체요법을 받을 것인가. 그래서 갱년기 증세가 심해서 호르몬 주사를 맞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자, 이제 볼까요? 호르몬 대체요법은 이리저리 개선을 보아도 득보다는 실이 더 많기 때문에 대신 식이요법 치료를 권고하는데 타당한 근거를 이제 콜린 캠벨 교수님이 The China Study에서 계속적으로 제시를 합니다. 첫째, 생식 가능 기간 중에 호르몬 수치는 증가하지만 식물성 저지방 채식을 하는 분들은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치가 올라가지가 않아요. 자, 두 번째, 여자들이 폐경기에 도달했을 때 생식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는 것은 상당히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저도 폐경이 오면서 뱃살이 좀 늘어나고 또 앉아서 논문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제 뱃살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생식 호르몬 수치가 떨어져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호르몬 주사를 맞아야 되는가? 예. 자, 식물성 음식을 먹는 여성들의 경우에는 폐경기에 이르면서 호르몬 수치가 낮아지는 건 당연한데 동물성 음식을 주로 먹는 여성들에 비해서 호르몬 수치가 그렇게 현저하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인체 안의 급격한 호르몬 변화는 폐경기 증상을 야기하고 식물성 음식을 먹는 사람들은 호르몬 감소로 인한 충격이 적고 폐경 증세도 덜해요. 동물성 음식을 드시는 분들은 폐경 증세가, 갱년기 증세가 심하게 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이 주사위를 던져드렸으니까 이제 많은 암 전문가들이 말하는 What the Health 다큐에서 호르몬성 그 유방암의 BRCA1이나 BRCA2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유방을 절제하고 타목시펜이나 항암 치료를 해야 되는가. 여기서 이제 답을 더 확실하게 좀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주 처음부터 잘 보셔야 돼요. 처음부터 나와요.
Just like many of us, I thought that the majority of cancer was due to genes, but only 5 to 10% of cancer is actually genetic.
Any cancer is caused by a DNA mutation, but that's not enough. So that can cause that first cancer cell, but one cancer cell never killed anyone. Two cancer cells never killed anyone. But a billion cancer cells, now we're running into problems. So we need to reduce the growth factors in our body, like IGF-1, insulin-like growth factor 1.
It's this cancer-promoting growth hormone involved in every stage of cancer cell growth and spread and metastases. Any animal protein boosts the level of IGF-1.
Dairy products increases your risk for various forms of cancer, especially those related to your hormones. So breast cancer, prostate cancer, ovarian cancer. So this is not a product, even in its most pure state, you want to be consuming because it does come with risk.
I found out that dairy can increase a man's chance of getting prostate cancer by 34%. And for women who've had breast cancer, just one serving of whole dairy a day can increase their chance of dying from the disease 49%, and dying from anything 64%.
자, 상당히 빠르게 지나갔는데 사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시사하고 있어요. 우유 유제품을 유방암 history가 있는 분들은 하루에 그 요플레 한 개만 먹어도 유방암 발병률이 49% 이상 올라가고 모든 사망률, 질병에 걸릴 사망률이 64%, 그다음에 prostate cancer, 이 전립선 증가율은 34%. 예, 지금까지 보셨는데, 자, 이제 그 마이클 그레거 박사님은 굉장히 유명한 미국의 이제 건강 전문가이신데 TV에도 많이 나오시죠. 여기서 처음부터 시작하면서 뭘 때리냐면 BRCA1이나 BRCA2 유전자 변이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유전적인 요인에 의해서 breast cancer에 노출될 확률은 불과 5%에서 10%, 다시 말하면 500명 중에 1명에 불과한데도 많은 사람들이 이 유방암 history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모든 암의 원인은 물론 DNA 돌연변이지만 그뿐만이 아니다. 최초의 암세포는 그렇게 형성되나 한 개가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암세포 두 개로도 사람이 안 죽어요. 그 암세포가 10억 개가 될 만큼, 그래서 심각한 문제가 돼요. 10억 개가 되면 인체 내 암세포 증가 요인을 줄여야 되는데 인체 내 암세포 증가 요인은 BRCA1이나 BRCA2가 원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원인은 유전자 변이가 아니라 인슐린 유사 성장인 IGF, insulin growth factor 1이라고 하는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 1. 예, 이건 물론 필요하지만 바로 유방암을 만들고 난소암을 만들고 전립선암의 가장 큰 발병 원인은 여러분들이 즐겨 드시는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오리고기, 저 고기 안 먹어야 하면서 오리발레 미시는데 바로 이런 동물성 음식의 인슐린 유사 성장인 인자인 IGF-1과 생선에 많은 메티오닌이, 콩에 있는 적당한 메티오닌 수치는 아주 적당하지만 이 메티오닌 수치가 올라가면 암을 발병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암세포를 증식시키는 성장 호르몬으로 모든 단계의 유방암이나 난소암이나 전립선암 같은 암이 생기기도 하고 성장되기도 하고 확산되기도 하고 전이되기도 하는데 가장 관련 있는 것은 BRCA1이나 BRCA2 유전자는 5%에 불과하고 모든 IGF-1과 같은 동물성 단백질 수치가 바로 유방암을 발병하는데 훨씬 더 중요한 이 매개 인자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예. 수잔 레비는 이렇게 얘기하죠. 특별히 여러분들 슈퍼 갔다 나오시면서 이마트 갔다 나오면 그 앞에서 뭡니까? 요플레, 요거트, 야구르트 한 줄씩 퍽퍽 던져서 드시는데, 자, 우유 유제품은 다양한 암의 발병을 증가시키고 특별히 호르몬 관련 암에 위험합니다. 유방암이나 전립선암이나 난소암이 여기에 해당이 되죠. 그러니까 우유와 유제품은 아무리 깨끗해도 위험 요인을 생각하면 먹을 만하지 않고, 우유와 유제품은 남성의 전립선암 발병률은 34% 높이고, 유방암 히스토리가 있는 여성은 하루에 유제품 1인분만 먹어도 유방암으로 사망할 확률이 49%, 절반 이상이 올라가고 다른 병으로 사망할 확률은 64%가 증가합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다 입증된 세계적인 전문가들이 지금 나와서 하는 얘기입니다.